오늘의 말씀 열왕기하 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국에 가서 알리자.
하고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진에 이르러서 보니 거기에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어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그가 문지기들을 부르매 그들이 왕궁에 있는 자에게 말하니 왕이 밤에 일어나 그의 신복들에게 이르되
아람 사람이 우리에게 행한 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그들이 우리가 주린 것을 알고 있으므로 그 진영을 떠나서 들에 매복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그들이 성읍에서 나오거든 우리가 사로잡고 성읍에 들어가겠다 한 것이니라.
그의 신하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아직 성중에 남아있는 말 다섯 마리를 취하고 사람을 보내 정탐하게 하소서. 그것들이 성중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온 무리, 곧 멸망한 이스라엘 온 무리와 같으니이다.
그들이 병거 둘과 그 말들을 취한지라. 왕이 아람 군대 뒤로 보내며
가서 정탐하라.
나병 환자들이 버려진 아람 진영의 음식들과 재산들을 탈취할 때에 아, 그때 성읍 사람들에 대한 일종의 묘한 복수심 같은 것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 그들로부터 자신들은 멸시를 당했고 저주받은 자라 손가락질을 당했던, 또 구걸할 때마다 정말이지 몹쓸 소리들을 들어왔던 그런 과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상황이 바뀌어서 아람 군대가 물러간 줄도 모르고 스스로 성읍을 꽁꽁 싸매고는 그 안에서 계속해서 굶고만 있으니 이 좋은 것들을 이제 자기네들만 마음껏 누릴 수 있다 하는 데에서 오는 어떤 묘한 쾌감과 보상심리 같은 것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양심이 그들을 일깨웠습니다. 구 절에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하루라도 더 방치했다가는 사마리아 성읍 내부는 기아로 초토화되겠다 싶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이들 나병 환자들은 평상시라면 무서워하고 아, 눈이, 눈에 띄기라도 할까 회피하던 성읍 문지기들을 직접 찾아가 성읍 바깥 사정을 알립니다. 아람 군대가 철수했다는 것만으로도 기쁜 소식일 터인데 철수 정도가 아니라 모든 음식물들과 재산들을 고스란히 두고 떠났다 하는 이 소식은 상식적으로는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소리였습니다. 이것은 말이 안 되는 소식이자 또 그 의도를 의심해 봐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기쁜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왕의 반응이 이렇습니다. 십이 절에 왕이 밤에 일어나 그의 신복들에게 이르되 아람 사람이 우리에게 행한 것을 너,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그들이 우리가 줄인 것을 알고 있으므로 그 진영을 떠나서 들에 매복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그들이 성읍에서 나오거든 우리가 사로잡고 성읍에 들어가겠다 한 것이니라 하니. 왕의 이러한 분석이 그리 틀린 말이 아니었습니다. 이제껏 철통처럼 사마리아를 포위하고 옥죄이고 있던 이 아람 군대가 대체 뭐하러 지금, 지금에 와서야 뒤로 빠지겠습니까? 그것도 모든 군량미를 그대로 두고서 다 계략이 있고 다 꿍꿍이가 있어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그 계략에 말려들지 말고 백성들이 다 굶어 죽을 상황을 각오하고서라도 지금처럼 성읍을 봉쇄하겠다 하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그러자 신하, 신하들이 지혜롭게 왕을 설득합니다. 아직 성중에 말 다섯 마리가 남아있는데 그걸로 정탐 정도는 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사마리아 성읍은 진작에 하나님의 구원이 선포되었지만 그 소식이 너무나 믿기지 않았던 까닭에 이리저리 알아보고 냄새를 맡아보고 의심해보고 시험해보는 과정을 거치느라 스스로 가두어둔 성내에서 좀처럼 나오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사마리아의 이러한 모습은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소식이 전파되었음에도 그것이 너무나 믿겨지지 않아서, 너무나 단순해서, 너무나 값없이 주어지는 것이라서, 그래서 복음을 복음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과도 닮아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에 보기에 그럴싸한 것, 덕을 쌓고 선행을 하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이렇게 살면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신다. 만일 그렇게 선포, 선포하였더라면 어쩌면 더 많은 사람들이 혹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야 좀 복음이라는 게 납득이 되고 상식에 맞, 맞다고 용납할 만하다고 그렇게 여겼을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바 복음은 너무나 은혜롭습니다. 값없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어떠하심 때문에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히려 믿지를 못하고 진짜인지 아닌지, 혹시 뭔가 꿍꿍이는 없는지 의심해보고 찔러도 보고 시험해보느라 쉬이 다가오지를 못합니다. 그렇기에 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미치지 않고서야 나병 환자들이 제 발로 성읍 문지기를 왜 찾아가겠습니까? 제 목숨을 걸지 않고서야 감히 이 중대한 사안을 두고 감히 왕까지 동원하기란 이거는 여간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마리아의 구원을 위하여서 가장 연약하고 미천한 나병 환자들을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평상시, 평상시라면 거들떠 보지도 않았을 나병 환자들의 말에 사람들이 주목했던 것은 그들의 진심 때문이었고 또한 그들이 진짜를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자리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영향력이 있느냐, 우리 말이 세상 사람들에게 얼마나 관심을 갖게 하느냐 하는 것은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으로 복음의 진리를 드러낼 때, 복음의 능력에 우리가 진심일 때, 우리를 보내신 그 자리 자리에서 사람들은 우리의 말에 주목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해야 할 이들이 있다면 그들은 누구입니까? 나는 그들과 함께 일상을 공유하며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으로 복음의 진리를 드러내며 이 복음에 우리의 진심을 담아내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